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이번에 에스쁘아, 에뛰드, 홀리카홀리카 아주 예쁜 신상 팔레트들이 나왔어요. 리뷰랑 메이크업 룩을 역시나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에스쁘아 팔레트들 너무 궁금해하셔서 이 팔레트들로 한 두 가지 warm cool 메이크업 룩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light한 살구 색감의 애프리콧미 팔레트 사용한 메이크업부터 보시죠. 베이스는 메이크업 포에버 리부트 파운데이션을 오랜만에 사용했는데 진짜 촉촉하면서 피부에 부담 없이 발려서 엄청 편안했어요. 작년에 쓰던 컬러보다 훨씬 밝은 컬러 발라봤는데 이게 또 맞더라고요. <laughs> 요즘 정말 잘 쓰는 네이처 리퍼블릭 케이크 아이브로우예요. 연한 두 컬러만 섞어서 발라줄게요. 너무 또렷하기보다는 살짝 채운다는 느낌으로 연출해줄게요. shading은 페리페라 2호 사용해줄 건데요. shading도 너무 또렷하고 진하게 하는 것보다 before after는 확실하지만 그 진짜 내 콧대처럼 은은하게 하는 그 느낌 아시죠? 그렇게 해줬고요. 요즘 콧망울 위쪽 부분에 살짝 음영 줘서 코 짧아 보이게 끊어주는 거 엄청 좋아하고 있어요. 다음 턱 shading은 날렵하게 막 샥샥샥샥 쳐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에스쁘아 리얼아이 팔레트 애프리콧미를 본격적으로 써볼게요. 가운데 컬러가 저에게 별로 발색이 되지 않을 걸 알고 있지만 눈두덩이 정리 겸 사용해봤습니다. 살구 peach색 베이스 컬러를 넓게 얹어줬는데 텁텁하지 않게 올라가면서 투명한 살구색이 느껴지는 glitter matte 타입이라서 예뻤어요. 좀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under에도 살구 느낌이 물씬 나게 전체적으로 발라줬습니다. 아래 넓은 부분에 있는 shading 같은 컬러는 shadow랑 블러셔로 활용하면 예쁘더라고요. 눈매를 연장시켜줄 수 있게 음영을 좀 길게 넣어줬어요. 브라운 컬러로 한 번 더 확실한 음영을 눈꼬리와 눈 앞머리에 넣어줍니다. 삼각존도 살짝 아래로 터주듯이 넣어줄게요. peach 오렌지빛 glitter를 얹어줄 건데요. 팔레트의 light한 색감과 잘 어울리는 투명하고 과하지 않은 glitter예요. 첫 번째에 있는 glitter로는 애교살을 바를 건데 바세린광 glitter를 촘촘하게 모아둔 느낌이라서 애교살에 얹기에도 너무 성글지 않고 되게 맑은 느낌을 살려주는 glitter였어요. 브라운 컬러로 눈 앞머리 안쪽 음영을 살짝 넣어줬고요. 에스쁘아 브론즈 페인팅 아이 펜슬 브룸 스트리트 컬러로 꼬리만 가볍게 그려줬어요. 딱 진하지 않지만 또렷 느낌 살려주기 좋은 브라운 펜슬 라이너예요. 뷰러로 속눈썹을 꽉 집어서 존재감 살려주시고요. 지베르니 밀착 픽싱 마스카라 블랙 컬러 사용할게요. 제가 이거 깜빡하고 뚜껑을 대충 닫아뒀더니 마스카라가 좀 굳었어요. 그래서 마스카라가 좀 뭉치듯이 안 예쁘게 됐는데 잘 닫아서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은. 아셨죠? 이거 뭉친 거 풀어주려고 불고데를 하려고 했는데 진짜 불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불 사용하실 때는 모두 조심하시고요. 당황하지 않고 뭉친 마스카라 풀어주면서 컬링도 예쁘게 잡아주면서 침착하게 불고데를 해줬습니다. under도 아래 방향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좋아요.
이제 저의 사랑 must-have 컨실러 펜슬로 under 점막 부분을 채워서 눈매를 시원하게 터줄 거예요. 뭔가 그 어떤 아이유 느낌? 팔레트에 있는 블러셔 컬러가 엄청 light한 살구색이에요. 제 피부톤에서는 정말 은은하게 표현되는 색감인데 흰기가 올라오지 않고 투명했어요. 그래서 걱정한 것보다는 나쁘지 않더라고요. 저는 아래에 있는 shading 같지만 블러셔로도 예쁜 컬러랑 함께 섞어서 제일 바깥 방향에 음영 주듯이 발라줬는데 이 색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피부톤 어둡거나 좀 더 그윽한 look 연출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섞어서 써보세요. 기분이 좋으니 콧등 가운데도 살짝 지나가서 코를 끊어줄게요. 그리고 요즘 fall in love인 클리오 프리즘에어 하이라이터 1호 골드시어. 국내 하이라이터 중에 하이라이터 뿜 느낌 내면서 입자가 곱고 뭉침이 없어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안 텁텁한데 빛날 곳만 딱 빛나는 그 느낌 너무 좋아요. 컨실러 펜슬로 lip line 커버해준 후에 에스쁘아 꾸띠르 lip tint shine 칠링칠링 발라줄게요. 이 칠링칠링 컬러로 탱글탱글하게 lip을 발라주면 뭔가 보는 내 기분도 좋아질 것처럼 화사한 살구look이 연출이 되고요. 최애립에서 등장했던 3CE 소프트 매트 립스틱 소프트 코랄 조합으로 발라주시면 전체적으로 부들부들한 색감의 살구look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같은 look에도 매치하는 lip에 따라서 느낌이 확 달라질 수 있어서 lip 컬러 조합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메이크업 정말 궁금해하셨는데 이렇게 완성했던 look이었어요. 다음은 cool tone 분들을 위한 모브미 팔레트 사용해볼게요. 베이스는 투명하면서 light하고요. 라인 그려줄 건 또 확실해서 cool tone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제일 어두운 고동색을 눈썹 그리는 용으로 활용해봤어요. 제 모발색에 맞춰서 좀 또렷하게 그려주고 싶었는데 딱인 컬러였어요. 이 팔레트에 들어있는 shading이 진짜 찐 cool tone용 shading이에요. 노란기, 붉은기 없는데 살짝 올리브톤이 가미되어서 피부톤이랑 잘 어울리는 gray톤 shading이었습니다. 발색도 딱 적당하게 되는 편이라서 질감, 색감, 발색 다 완전 좋았어요. 턱 shading해도 적당히 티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블러셔가 여쿨 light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light한 라벤더 컬러인데요. 흰기가 돌지만 투명하게 발려서 되게 맑아요. 분명 저보다 밝은 피부톤의 cool tone 분들이 바르시면 너무너무 예쁠 블러셔입니다. 저는 shading이랑 섞어서 옆광대를 한 번 더 살짝 커버해줄게요. 이번에도 발색이 되지 않을 걸 알고 가장 밝은 베이스 컬러를 사용해봤어요. 그냥 괜히 발라봤어요. <laughs> 살짝 mute한 회보라빛 음영을 제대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번 팔레트가 좋은 게 쌓으면서 텁텁한 파우더 느낌 없이 흰기 느낌도 없고 부어 보이지 않고 투명하게 색이 얹어져요. shadow를 얹으면 오히려 어색해지는 cool tone 피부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under에도 속눈썹 바로 아랫부분에 맞춰서 음영을 샥샥 넣어줄게요. 진한 고동색으로 라인을 대신해줄 건데요. 이런 진한 컬러는 가루 날림 있는 게 진짜 많은데 가루 날림도 별로 없고 blending이 진짜 도라망스로 잘 돼요.
라인 대용으로 그려주고 살짝 풀어주기 좋더라고요. 회보라색 음영 컬러랑 섞어서 위를 살짝 풀면서 더 음영을 줬는데 진짜 블렌딩이 잘 돼요. 고동색으로 언더 속눈썹 부분에 은은하게 라인 그리듯이 음영 넣어줬어요. 그리고 아이라인 꼬리랑 연결해줍니다. 글리터를 얹어볼게요. 글리터가 또 연보라빛으로 빛나는 쿨 톤을 위한 글리터예요. 엄청 촉촉하게 착 붙어서 가루 날림도 없고 역시나 질감이 좋아요. 좀 더 자글자글 작은 글리터를 발라봤는데 요거는 연보라에 핑크빔이 섞인 글리터였어요. 요것도 예쁘더라고요. 하이라이터로 쓰기엔 입자가 굵겠지만 궁금해서 발라봤습니다. 그 핑크빔 살짝 뿜 하는 게 나쁘진 않지만 추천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회보라빛 음영 컬러로 애교살도 살짝 만들어줬습니다. 라벤더 색감 좀 더 뿜뿜하고 싶어서 블러셔를 한 번 더 발라줬는데 요거 계속 얹어도 안 텁텁하게 쌓여서 괜찮더라고요. 이제 뷰러 해주고 마스카라로 속눈썹 강조해주고 빡 올려준 속눈썹에 맞춰서 꼬리만 좀 더 또렷하게 수정하면 끝입니다. 립은 꾸띠로 립 틴트 샤인 헤이 베스티 컬러로 탱글하게 얹어서 또 마무리했어요. 이 메이크업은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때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는데 이렇게 완성된 룩이에요. 그 쿨 톤 팔레트들 특유의 탁기가 훨씬 덜해서 맑은 느낌이 너무 예쁜 팔레트였어요. 요즘 쿨 톤 메이크업 도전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라이트한 웜 쿨 팔레트로 해본 웜 쿨 메이크업, 여러분 취향은 어떤 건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곧 팔레트 리뷰도 헐레벌떡 들고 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